안녕하세요. 원필름입니다. 오늘은 분식을 포장해 왔습니다. 제가 간 곳은 중산동 아이파크 맞은편에 위치해 있는 엉클김밥입니다. 주차는 건물 뒤편 주차장에 하시면 됩니다. 엉클김밥은 어, 체인점이 아니라 개인이 하시는 식당이더라고요. 영업시간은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입니다. 일요일은 오후 세 시까지 하고 포장 할인도 되는군요. 내부는 깔끔하고 테이블 여러 개 있습니다. 엉클김밥 메뉴판입니다. 저는 엉클김밥 두 줄, 참치김밥 하나, 국물떡볶이 이 인분을 포장했습니다. 모든 메뉴 포장 배달 가능하고요. 봉투값 오십 원 따로 있네요. 원산지 표시도 잘 되어 있습니다. 계산은 후불이고 여기 셀프바가 있어서 물이랑 추가 반찬은 셀프로 가져다 드시면 됩니다. 여기 이렇게 육수랑 밥이랑 컵이랑 다 있습니다. 김밥 싸시는 거 봤는데요. 여기 재료를 식당에서 다 일일이 준비를 직접 해서 김밥을 만든다고 하시네요. 뭔가 모르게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. 김밥이랑 떡볶이 받아서 잽싸게 집으로 왔습니다. 그럼 즉석떡볶이, 아니 국물떡볶이 이 인분과 엉클김밥 두 줄, 참치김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로 저희 가족 한 끼 식사를 했는데요. 국물떡볶이, 어, 생각보다 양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근데 맛은 일단 좀 이따 더 자세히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국물떡볶이부터 먼저 맛을 봤는데요. 국물떡볶이 여기, 어, 생각보다 맛이 꽤 깔끔하니 좋았습니다. 하지만 그 떡볶이에 떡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더라고요. 김밥도 기본 김밥인 엉클김밥과 참치김밥을 이렇게 포장해 왔는데 확실히 김밥이 맛있는 집이네요. 그래서 간판이 엉클김밥인 것 같습니다. 김밥 속 재료는 뭔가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은데 이 김밥에 들어가 있는 밥 상태들도 좋고 이 재료들이랑 꽤 조화로운 맛이 좋았습니다. 그리고 조미료 전혀 안 쓰는 것 같고 맛이 되게 담백하니 깔끔했어요. 맛있는 김밥이더라고요. 그러면 조금 더, 더 자세히 먹어보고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 국물 떡볶이에는 이 오뎅이 꽤 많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야채랑 이런 것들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이 밀떡인데 식감 나쁘지 않고 괜찮았고요. 확실히 이 집은 김밥이 진짜 끝내주는 것 같아요. 왜 사장님께서 김밥 자랑을 하시는지 알겠더라고요. 일산에서 일산에 있는 그 김밥집 중에 이 정도 맛을 하는 집도 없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. 국물 떡볶이는 무난했지만 그렇다고 맛없는 것도 아니고 괜찮았습니다. 어, 이 정도면은 근처에서 한 번쯤 가볼 만한 곳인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